안녕하세요, 모드픽입니다. 오늘은 정말 인기 있는 요시다포터, 지난 오월 십오일에 신상품이 발매가 되었는데요. 새로워진 all new 탱커 인기 제품들, 그리고 지난 시즌, 지난 시리즈에서 인기 있었던 제품들을 구매해 보았습니다. 이번 십오일에는 세이지 그린만 발매되었습니다. 세이지 그린을 시작으로 아이언 블루, 블랙 이렇게 순차적으로 발매한다고 하네요. 가장 인기 있었던 칠육구육삼 시리즈 모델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가장 많이 바뀐 거는 소재입니다. 옥수수 유래 성분으로 바뀌었다고 하는데요. 친환경 소재입니다. 이번에 무려 로고도 약간 탁한 애쉬톤의 노란색으로 바뀌었습니다. 약간 이 자수로 정가품을 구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택! 택 같은 경우에는 이제는 전부 신형, 새로워진 택으로 나올 건가 보네요. 칠육구육삼 모델 기준으로 했을 때 새로워진 탱커는 뒤에 포켓이 생겼습니다. 수납을 굉장히 신경 쓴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는 변색이 없다고 해요. 그래서 색이 좀 바래지 않는? 이전에는 색이 바라는 것도 좀 즐겨라, 색이 바라는 맛으로 쓰는 거다 했었는데 이젠 색이 바라는 게 없고 없는 이 버클 디자인. 또 달라진 점이라면 더스트 백이 바뀌었습니다. 더스트 백이 이전에는 이렇게 약간 이렇게 당겨가지고 여기에 조이는 게 있었다고 해야 되나? 근데 조금 더 사용하기 쉽게 약간 고무줄 같은 형태로 바뀌었고요. 제일 중요한 가격! 이게 이제 소재도 바뀌고 하면서 가격이 거의 두 배 가까이 이전 대비 인상했습니다. 좀 그 부분은 굉장히 많이 아쉽긴 한데 이미 요시다포터 같은 경우에는 resell가가 너무 많이 뛰었기 때문에 가격이 높아진 시리즈도 많이 사랑을 해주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내부는 좀 바뀐 게 없는지 한번 봐볼게요. 어, 또 하나의 디테일. 내부에 자수 디테일이 생겼어. 원래 상품 취급서나 이런 게 들어있었는데 이번 시리즈는 단 하나도 없네요. 더스트 백만 제공됩니다. 탱커에서 가장 인기 있는 시리즈인 숄더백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제일 인기 있었던 칠육구육삼과 상응하는 모델인 품번은 일오일오사, 그리고 칠팔팔일공과 동일한 기존의 이제 숄더백 라지죠. 공팔육삼삼, 그리고 칠팔팔공구와 대응하는 공팔육삼사. 포켓은 두 개로 동일합니다. 어, 왠지 열고 닫는 게 원래 시리즈 탱커에서는 좀 불편했는데 이번에는 되게 부드러운 느낌? 어, 이 부분도 굉장히 많이 보완을 한 것 같네요. 왜냐하면 이 열고 닫는 게 뻑뻑해가지고 탱커 자체에서도 쓰다 보면 부드러워질 것이다 이렇게 대충 무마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번에는 좀 다르네요. 그리고 안쪽에 이제 디테일 같은 게 좀 버튼 같은 것도 전부 변화를 하였고요. 그 외에는 큰 변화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라지 사이즈를 한번 볼게요. 음, 라지 사이즈도 동일하게 뒤에 포켓이 있고, 사실 칠육구육삼도 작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라지 사이즈가 굉장히 인기 있는 것 같아요. 어? 이거 변했다. 안에 포켓이 여기만 이만큼만 열리는데 이렇게 내부 수납이 변했네. 그리고 여기 아, 안에도 바뀌었네. 이게 안에가 너무 예뻐졌다. 이 요시다포터 자수가 있고 이런 포켓 찍찍이가 있네요. 아, 이거를 뗄 수가 있네. 이렇게 분리되는 포켓이 생겼습니다. 앞뒤로. 이거는 가품을 만들려고 해도 안 되겠다. 되게 디테일이 엄청나졌는데 안쪽에도 이렇게 정품 코드가 생겼고요. 아리가또. 아리가또. 그리고 가방 협회 마크가 있고 안쪽에도 이게 품번이 있고. 그 다음은 미니입니다. 다른 숄더백들과 가장 큰 차이점은 얘는 지퍼가 하나라는 것. 안에 숄더끈이 들어있네요. <laughs> 귀여워. 팔부착이 가능하니까 파우치로 쓰실 분들은 쓰, 쓰실 수 있을 것 같고 얘는 이렇게 안쪽에 자수가 있네요. 포켓은 하나. 다음은 briefcase인데요. 제가 왜 다른 모델은 안 가져오고 이 모델만 가져왔냐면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품번은 일단 일오 일오이, 일오일오이 고요. 기존 칠칠오사사와 기존 칠구삼일일과 완벽하게 비슷한 모델이 없었어요. 하지만 이 모델이 약간 칠구삼일일과 칠칠오사사의 중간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기존 칠구삼일일 같은 경우에는 얇지만 안에 포켓이 하나고 나눠져 있는 공간이 하나고 좀 얇아서 흐물흐물하다, 각이 안 진다라는 이제 의견을 주신 분들이 많았는데 그거를 보완할 만큼 내부 포켓이 생겼어요. 이 정도가 이제 생겼고 칠구삼일일보다는 각이 지고 그리고 칠칠오사사보다는 약간 가벼우면서 수납은 챙길 대로 챙긴. 왜냐하면 칠구삼일일이랑 칠칠오사사의 윗모델로 가게 되면 수납도 많아지고 포켓도 많아지고 더 두꺼워지면서 매일 데일리로 쓰기에는 부담스러운 면이 있거든요. 근데 적당히 가볍고 적당히 각이 있으면서 수납은 다 챙긴. 그리고 아, 다른 모델이 너무 비싸게 나와서 그 제일 reasonable하고 좋은 제품이 이 제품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two-way인 제품이 이 제품밖에 없어요. 다른 briefcase는 전부 three-way로 나왔기 때문에 더 도톰하고 더 볼륨감 있고 더 무거운 느낌이라면 two-way는 이 제품밖에 없고 이 제품이 briefcase 중에서 가장 저렴하게 나왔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마 이 모델을 가장 사랑해 주시지 않을까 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외부는 동일하고요. 음, 뒤에 지퍼 포켓이 있고 앞 포켓, 웬만한 노트북은 전부 다 들어갈 사이즈고 가장 칠구삼일일의 단점이었던 내부 수납도 전부 다 보완한 모습. 약간 너무 고가고 너무 도톰한 쓰리웨이 briefcase는 오늘은 갖고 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저희 모드픽에서는 취급 중이니 상세 사진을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은 백팩입니다. 백팩 같은 경우에는 가장 많이 이제 찾아주셨던 칠구삼일이와 디자인이 거의 동일한 제품인 공일육삼공, 그리고 완전 새로운 디자인, 진짜 개인적으로 너무 예뻐가지고 실제로 지금 주문이 가장 많이 들어오는 모델이기도 하고요. 새로운 백팩 공일육이팔 이 두 제품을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럼 기존 제품부터 한번 리뷰를 해볼게요. 일단 겉모습은 완전 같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뭐 아까 누누이 말했던 소재 변경, 뭐 가격 변경, 디테일 변경 이런 건 있겠지만 가장 큰 부분은 칠구삼일이의 최대 단점이었던 이 열고 닫는 부분이 똑딱이로 변했어요. 이렇게 버클로 끼우는 거라서 엄청 불편하셨을 텐데 이게 똑딱이로 바뀌면서 엄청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이 안쪽도 약간 묶는 거였는데 이게 생기면서 수납에 엄청 편해졌다. 옆 지퍼는 동일하고요. 옆에 다 열리는 거는 그래서 여기로도 꺼낼 수 있고, 내부에는 포터, 새로운 포터 특유의 포, 포켓, 탈부착 가능한 파우치 같은 포켓이 추가가 되었고, 네, 더스트 백 똑같습니다. 다음은 새로, 완전 새로운 디자인입니다. 기존에도 없었던 디자인. 포켓, 옆 포켓 동일하고요. 앞에도 똑딱이로 열고 닫고 two 포켓 있고, 공일육이팔 모델의 제일 큰 매력은 끈을 활용해서 백팩뿐만 아니라 숄더백, 크로스백, 토트백으로 연출이 가능한 점이에요. 새로 나온 거라 흔하지도 않고 음, 귀여워. 그리고 그 다음은 더플백인데요. 보시다시피 일단 제일 눈에 띄는 더플백이 빅 사이즈가 나왔습니다. 칠육구팔칠 모델, 그러니까 더플백 모델이 작다라고 말씀 주신 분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그런가 얘네가 바로 큰 거를 냈네요. 품번은 공오사팔육. 큰 차이점이라고 하면 숄더끈이 생겼습니다. 연결해서 쓰실 수 있게. 이제 더 이상 토트백이 아니라 크로스백이나 숄더백으로도 연출 가능하게끔. 그리고 내부에 포켓은 없어요. 내부 포켓은 없습니다. 작은 더플백. 어, 사이즈는 기존 칠육구팔칠이랑 동일한 것 같아요. 여성분들이 정말 많이 찾아주셨던, 특히 세이지 그린 컬러도 진짜 잘 나갔거든요. 이것도 제일 장점은 숄더끈이 생겼기 때문에 다양하게 연출하실 수 있고 어깨에도 걸고 크로스로도 사용 가능하시다는 거. 앞에 포켓 하나, 뒤에 포켓 하나 똑딱이, 양 옆에 포켓 하나. 포터는 정말 수납에 엄청 많이 신경을 쓰는 것 같네요. 그리고 숄더백.
숄더끈이 없어서 아쉬웠던 분들은 이번 모델이 굉장히 괜찮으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새로워진 탱커 시리즈를 한번 만나봤는데요. 제 전체적인 느낌은 어, 가격이 올랐으나 그 오를 만큼 값어치를 했다 입니다. 왜냐하면 소재도 바뀌었고 디테일도 엄청나게 바뀌었고 고객들의 소리에 귀를 기울인 느낌? 이전에 불편하다고 느꼈을 수 있던 것들이 많이 개선이 되었다. 그리고 이전 시리즈가 너무 저렴했기 때문에 예를 들면 쇼, 숄더백 같은 경우에는 일본 엔화로 뭐 이만 이천 엔, 그리고 관광객 같은 경우에는 더 저렴하게 지금 한화 기준으로 살 수 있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 수제 브랜드고 장인 브랜드인 점을 감안하면 가격을 좀 올릴 만한 이유가 있었고 실제로 그 가격을 올리면서 그 가치를 좀 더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세이지 그린을 시작으로 아이언 블루, 블랙 색상이 나와도 인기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모드픽에서는 새로워진 탱커, all new 탱커 사십 종이 전부 포스팅 되어 있고요. 구입하시면 이, 삼 일 만에 칼배송, 빠른 배송, 전 구매 고객 스타벅스 커피까지 증정해드리고 있습니다. 요시다포터 all new 탱커 모드픽에서 만나보세요. 안녕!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달아주세요.